하루에 딱 십 분? 아니에요. 한 오 분, 육 분이면 됩니다. 십 분 투자로 스트레스와 피로를 한 방에 후! 다들 준비되셨죠? 이스후 육수토닉. 네, 오늘은 손가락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앉아서 다들 한번 따라해보세요. 일단 오른손으로 왼손가락을 하나하나 잡고 관절 마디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 어렸을 때 전기놀이 다 해보셨죠? 자, 왼쪽 다섯 손가락을 다 하셨으면 반대쪽으로 오른쪽 손가락도 마디마디를 다 꾹꾹 눌러줍니다. 자, 열 손가락 다 마디 누르셨나요? 자, 이번에 손가락을 쫙! 아! 하고 벌리면 사이사이 요렇게 아, 물갈퀴 같은 살이 있죠? 여기를 꾹꾹 눌러줍니다. 자, 다 누르셨죠? 이제 물기를 털듯이 손을 탈탈탈탈 털어주세요. 자, 손가락만 지압을 했을 뿐인데 어? 이상하네? 몸이 개운해졌네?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자, 손가락을 눌러줘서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해줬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손가락 스트레칭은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하는 게 제일 효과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눈 뜨자마자 해보시고요. 그래도 피곤할 때마다 좀 뭔가 몸이 좀 붓고 찌뿌둥하다 하실 때마다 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라조타 가족들이 민망하고 창피하고 아, 당황해서 진땀 뺀 사에, 사연 만나봅니다. 네, 구현진 씨. 톨게이트에서 통행권을 뽑으려고 차를 왼쪽으로 바짝 붙이는 순간 왼쪽 앞바퀴가 벙! 고속도로 진입도 못하고 만남의 광장에서 견인차 올 때까지 추위와 공포 속에서 떨었어. 파라나 칠하나님, 신부님과 수녀님과 함께 밥을 먹고 있었어요. 제 앞자리에 신부님이 계셨는데 얘기하는 중에 제 입에서 왕건이 밥알이 신부님 앞으로 튀어나갔어요. 신부님께서는 호탕하게 웃으시며 괜찮아, 괜찮다 하셨지만 정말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었어요.
육삼이삼 님, 신혼여행 다녀오고 신혼집에서 첫날 밤을 보냈어요. 다음날 아침 남편이 병훈이가 누구야? 라며 묻더라고요. 제가 잠꼬대로 전 남친 이름을 불렀나 봐요. 저도 모르게 응? 아, 아, 병원이, 병원이, 병훈이 말고 병원이야. 나 이병헌 팬이잖아. 라고 넘겼는데 등에서 땀이 삐지리. 사팔칠사 님, 택시기사인데요. 잠실에서 서수원 가는데 손님이랑 웃으면서 수다 떨고 가다가 빠져야 하는 데서 못 빠져서 천안에 있는 목천 아이씨까지 갔어요. 같이 얘기하던 손님도 뭐라 하고 하고 정말 당황하니까 길도 생각 안 나고 땀만 삐질삐질. 결국 택시비도 못 받았어요. 네. 아이고, 택시비도 못 받으신 우리 사팔칠사 님, 제가 국수, 흘린 땀 대신 국수로 보충해드립니다. 아, 여러분도 민망하고 창피하고 당황해서 등줄기에 땀 흘렸던 사연 육수토닉 게시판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